음. 아, 내 생에 이렇게 맛있는 라면을 처음 먹어봐.
춥게 기도하시다가 안에 들어와서 라면 먹으면은 그 맛이 어떠신가요?
아, 추워. 근데 개인적으로 라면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.
아,
와, 대박.
이렇게 근데 추운 춥, 춥게 기도하시다가 안에 들어와서 라면 먹으면은 그 맛이 어, 어떠신가요?
네. 아, 추워. 엄청 맛있죠. 장난 아니게 맛있죠. 그냥 온몸이 사르르 녹는 그런 기분? 근데 개인적으로 라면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.
아,
근데 이제 들어왔을 때 따뜻한 스프나 차나 뭐 이렇게 먹으면 몸이 막 사르르 녹고 막 얼었던 몸이 갑자기 막 녹고 좋죠, 되게.
네. 잘 먹겠습니다.
네, 얼른 드세요.
사실 이런 방식 지금 처음 시도해보는 거라 지금 이걸 처음 시도해봅니다.
네? 네, 괜찮아요. 컵라면 먹으면서 빼빼로 먹는 여자 보셨어요? <laughs>
얼마 전에 빼빼로데이였잖아요, 선생님.
그런 것도 있어요? 빼빼로데이 산에 있었잖아요.
음.
그러니까 모르죠. 김치 갖고 올까요?
아니요, 아니요. 김에다가 싸먹는 거 좋아합니다.
음! 저 진짜 센스 있죠? 아.
네.
여러분, <laughs> 여러분, 저 센스 있대요.
아, 죄송합니다.
아, 산에서 물에 빠졌죠. 춥죠. 불 뗐죠. 아. 음. 아, 너무 맛있는데요? 그쵸?
네. 아까 기도하시는데 그 바, 산에서 바람이 내려오잖아요.
네. 아, 골바람.
아,
음. 내가 더 배고팠나 보다. 내가 더 빨랐어. 면발 끊기라. 더 드릴까요?
아니요, 아니요.
있는데. 밥 있어요. 밥 줘요?
아니요.
아, 그래요. 아, 내 생에 이렇게 맛있는 라면을 처음 먹어봐. 그 정도로 맛있어요.
진짜 맛있습니다.
아, 그쵸?
네.
아, 왜 이렇게 맛있죠?
처음 시도해보는 티가 나네. 멘트가 없이 먹잖아. <laughs>
아, 진짜 맛있습니다. 예, 추워, 그러니까 어렸을 때 썰매장 놀러 가서 썰매 막 타다가 그 오뎅 국물 먹는 느낌이랄까요?
네. 어, 좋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저 추운데 빠졌잖아요.
네.
지금 티는 안 나는데 다행히 머리가 안 젖어갖고.
음.
음. 지금 속옷도 다 탈의를 했어야 되는데 탈의를 안 했잖아요. 다 젖은 상태였잖아요.
아, 감기를,
그러니까 아직 떨리고 있는 이유가 <laughs> 알아서 말리고 있는 중이에요. <laughs> 너무 재밌다. 응, 대표님.
네.
대표님은 한 가지만 잘 먹는 스타일이죠?
네, 전 편식하고 뭐 하나만 그냥 있으면 먹는 스타일입니다.
근데 그게 좋아하는 거여야 되죠?
네?
<laughs> 그게 꼭 좋아하는 거여야 되죠?
네.
음. 예를 들면
그 뭐, 아,
저는 군것질을 되게 좋아해요. 이렇게 애들처럼.
아, 전 군것질 안 합니다.
음. 그러니까 살이 안 찌는 거예요.
음.
어.
예를 들어서 밥에 김만 있어도 먹습니다, 밥을.
어, 저도요.
음.
음, 그렇게 하나.
네.
그리고 또 뭐 좋아해요? 김, 계란 후라이.
계란. 네.
계란찜, 뭐 계란말이 다 좋아해요?
네. 그냥 계란 후라이, 간단하게 후라이만 있어도 밥 먹고 그냥.
음. 조회수 많이 나와야 되는데 조회수 안 나올 거야.
이거 안 나올 것 같습니다.
<laughs>